안녕하십니까. 미래똑TV 강명입니다. 저희가 오늘 어제 워크샵을 다녀왔습니다. 군포 장기요양 공단 장기요양 협회 기관협회 우리 센터장님들끼리 약 25분 정도가 다녀왔는데요. 그곳에서 저는 굉장한 열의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한 분 한 분이 돌아가면서 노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자신을 소개할 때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특히 군포시에 관련 업에 종사하시는 우리 센터장님들을 뵈면서 존경심과 우러러보는 그러한 경건한 마음으로 지켜봤습니다. 정말 어느 누군가가 이러한 일을 시작하여서 치매나 아니면 그 이외 노인성 질환을 앓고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을 보호자님들께서 돌보시지 못하는 그 안타까운 심정을 이해했기에 돌보시게 되었고, 이 한 분 한 분의 그 귀중한 인권이나 그 인격을 정말 정성어린 마음으로 존경하는 마음, 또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으로 모시듯이 그렇게 모시는 귀한 센터장님들을 보면서 정말 저도 좋은 점을 많이 보고 배워서 우리 센터장님들처럼 저도 어르신들께 정성을 기울이는 섬김을 실천해야 되겠다는 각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2020년도에 우리 장기요양보험료가 인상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우리 보호자 부담금도 올라가겠고, 그래도 적자가 나서 많이 재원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재원 충당을 위해서 불가피하게 우리 내부적으로 기관에 각 기관 우리가 요양원은 시설이라고 그러고요. 재가센터, 즉 말하면 주간보호센터와 방문요양은 재가센터입니다. 방문목욕도 여기에 이제 수가에 대한 손볼 곳이 없나 한 경우, 특히 주간보호센터가 2014년도에 1300개 정도에서 지금 현재 3600개 이상이 이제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간보호센터에 두 가지를 폐지하기로 이렇게 고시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어르신들 송영할 때 교통비가 좀 나왔습니다. 이제 그것이 폐지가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어르신들이 토요일 날 이용하시는 가산, 그러니까 30% 가산을 줬는데 이건 아마도 어떠한 취지에서 시작되었나 그거는 아직 제가 알아보진 않았지만 아마도 병원도 토요일에 가산이 붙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아마 우리도 그렇게 해서 가산이 붙어서 저희가 수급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폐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이제 저희도 일단 들어오는 돈이 안 들어오게 되니까 고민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어르신들의 그 적절한 어르신들을 찾는, 그래서 공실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어르신들 자리가 비어 있는 상태면은 결국은 우리 선생님들의, 우리 센터장님들도 경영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겠죠. 우리 경영을 하시는 센터장님은 많은 막대한 자본금을 투자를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보건복지부나 그리고 장기요양보험공단으로부터 운영비를 지급받아서 그것으로 운영을 하지만 본인 부담금과 합해서 그래도 나름대로 열정을 가지고 어르신들을 모시는 우리 선생님들의 노고가 너무나도 감사했고, 우리 선생님들이 계시는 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는 노인을 섬기는 그 일은 밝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분 한 분 굉장히 그 지급되는 재원을 귀하게 여기고 알뜰살뜰 경영하시되 우리 어르신들께 서비스는 최고로 할 수 있도록 고민하고 밤잠을 설치면서까지 토요일도 없습니다. 못 쉽니다. 저도 아시다시피 토요일 못 쉽니다. 일요일도 못 쉽니다. 이렇게 열심히 뛰는, 그리고 또 우리는 아파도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더더군다나 여행도 어떻게 말씀드릴까요? 이러한 일들을 묵묵히 해내는 우리 센터장님들 정말 사랑하고 또 우리 모두가 화이팅입니다. 앞으로 전진해야겠죠? 네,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시설 또는 장기요양 일을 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원장님, 센터장님 너무너무 노고가 많으십니다. 우리 모두 어르신들을 섬기는 그 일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러한 사명감과 희생정신으로 똘똘 뭉쳐서 오늘도 우리 어르신들 한 분 한 분을 사랑하며 어르신들께 정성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여기서 제 얘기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